그때 여호와께서 폭풍 가운데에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할렐루야. 12월 21일 화요일 5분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은 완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100% 완전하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완전하신 하나님이 최고의 좋은 길로 인도하심을 확신하고 믿음 안에 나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38장 1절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엘리후의 발언이 끝나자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드디어서 욥이 그토록 소망했던 하나님을 폭풍 가운데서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욥의 요구에 응답하셨고 고난당하는 자들의 탄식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5절 말씀에 네가 나를 아느냐라고 질문하고 계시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말씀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1절 말씀에 하나님은 폭풍 가운데서 욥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성경에서는 종종 특별한 방법으로 불붙은 떨기나무나 구름기둥이나 빛나는 구름 같은 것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은혜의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어떤 날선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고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아있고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더 깊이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생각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말은 우리의 생각을 좌우합니다. 그래서 2절 말씀에 보면 무지한 말은 생각을 어둡게 하지만 총명한 말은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만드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7절 말씀에 보면 내가 말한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3장 1절 말씀에도 보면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셋째, 하나님을 주인 삼을 때 알 수 있습니다. 4절 말씀에 하나님은 땅에 기초를 놓으셨고 땅에 움직이는 모든 법칙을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한계와 위치를 정하시고 땅과 바다와 빛과 어둠의 시간이 함부로 경계를 넘어서지 않도록 주님께서 법칙을 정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질서대로 주관하시는 주인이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우리가 모시기 시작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더 깊이 알 수 있도록 만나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주인 삼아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서 3절 말씀에 보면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으라 하시는 말씀처럼 대장부처럼 오늘 하루가 담대하게 살아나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해주셔서 우리의 마음의 대장부처럼 당당하게 살아나갈 수 있는 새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